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도 디아블로 4 소식인데요. 좋지 않은 소식입니다. 자, 디아블로 4가 디도스 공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이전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또한 디도스 공격을 받은 사실이 있는데요. 자, 굉장히 놀라운 소식인데요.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리자드는 현재 디아블로 4 그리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포함한 게임 연결에 영향을 미치는 디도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공격은 10시간 동안 계속되었고요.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블리자드는 상황을 적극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어떤 조치를 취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디도스는 굉장히 위험한 공격이거든요. 전 세계 PC가 이제 접속을 계속 해야 되는 거라 이게 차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하지만 이 게임이 게이머들은 8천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린 게임이 디도스 공격을 받고 있다니 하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블리자드는 접속 불가 공지를 디도스를 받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바꿨습니다. 자, 주말에 또한 이런 일이 발생해서 참 곤혹스럽고요. 자, 누리꾼들은 자, 확실하진 않지만 중국에서 디도스 공격을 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그냥 루머고요. 확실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디도스라고 주장을 하지만 정말 디도스일지는 미스테리고요. 너무 인기가 있는 거는 문제가 생기죠, 게임이. 아무튼 주말에 이런 접속을 못하게 돼서 정작 게임을 구매한 사람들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자, 디아블로는 굉장히 생각보다 엄청난 인기를 얻어서 8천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디도스로 접속을 원활하게 못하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자, 내가 이걸 왜 샀지 하는 생각도 들 수 있을 정도고요. 주말을 게임으로 즐기려는 분들에게 큰 허탈감을 준 계기가 되고 있고요. 블리자드는 이 문제를 조속히 해결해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게임 놀이터에서 자, 블리자드 디아블로 4 디도스 공격에 대한 생각을 짧게 전했습니다.